자, 이렇게 이거 이번에 것은 이제 물을 끓이는 거예요. 물을 끓여 가지고 굴린 만두니까 하나는 튀긴 걸로 해봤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정석으로 끓는 물에다가 넣어가지고 할게요. 이거를 물을 끓고 난 후에 넣어야 돼요. 끓기 전에 넣으면 안 돼요. 오늘 술안주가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? 뭐 같이 먹을 사람도 없는데. 자, 이제 요거만 이제 끓여가지고 이렇게 삶아내면은 아주 맛있게 되죠. 기름으로 튀긴 건 이렇게 됐어요. 시커멓게 돼버렸어요. 이 시커멓게 된 건 양념이 타서 그렇거든요. 기름도 저거 이제 몇 번씩 썼던 기름을 다시 사용한 거라 가지고 시커먼데 속은 괜찮아요. 이따 먹을 때 비교해 드릴게요. 아, 건져내는 거 안 찍었다. 이게 굴린 만두예요. 이게 전분으로 옷을 입혀가지고 했기 때문에 쫀득거리거든요. 피가. 간단하죠.